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TV 홍익 이주현입니다. 자, 오늘 2022년 6월 8일 장후 리뷰인데요. 일단 장이 끝나지 않았지만 오늘은 이제 녹화 방송 때문에 조금 자리를 일찍 떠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오후장에 특별히 뭔가 어떤 섹터가 확 바뀐다든지 하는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 이야기 드리고요. 마지막에 관심 가져가 볼 만한 단기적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들 한 3개 정도 이야기를 드리고 오늘 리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장후 리뷰는 이제 좀 꾸준하게 제가 시간을 내서 시장 그날 정리하는 관점으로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하고요. 종목들에 대한 부분들도 뭐 이제 내일 공략할 만한 것들 아니면 단기적으로 좀 지켜볼 만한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뭐 딱히 안 보인다 하면 그날은 종목들 이야기는 또 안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시장은 저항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런 트렌드, 하락 트렌드로 조정을 좀 받고 있다가 undershooting이 한번 나와줬죠. undershooting이 나오고 지금 돌파를, 이 트렌드 라인 돌파를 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앞에 이제 저항 자리인 2700포인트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지금 시장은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려 내려가고 또 저항 부근까지 뭐 올라오더라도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가고 그래서 계속 하락 트렌드로 지금 밀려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전히 추세적으로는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종목들이 올라올 때마다 현금화 확보, 보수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고, 평소에 뭐 2021년도에 주식 시작하신 분들, 2020년도에 주식 하신 분들은 이 정도면 시세가 잘 나와야 되는데 하는데 안 나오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올라가다가 확 밀리거나 그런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뭐 그렇게 된 지 오래됐죠. 그래서 너무 크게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들을 기억해 두시고, 외국인들이 한 차례 이제 들어왔다가 그 이후에 지금 뭐 거래대금도 별로 안 터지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5월달 저점 구간 요렇게 해서 요 트렌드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제가 이제 채팅창에 아침에 장전에 트렌드 하단 자리에서 오늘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 결국은 뭐 이렇게 어제 급락이 나왔지만 21선 부근이었고 요 트렌드 하단 자리였기 때문에 되돌림이 한 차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았던 거고요. 거기다가 미국 나스닥 선물이 어저께 상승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방보다는 일단 상방으로 좀 압력을 더 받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미국 나스닥 선물이 좀 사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나스닥 선물이 현재 급등 이후에, 그러니까 저항을 한 차례 돌파한 이후에 현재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 결국은 이제 고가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2파 조정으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좀 상당히 있는 그런 위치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뭐 글로벌 지수 다 비슷비슷합니다. 여전히 하락 트렌드 속에서의 이제 반등 흐름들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 상해도 그렇고 뭐 다 저항까지 일단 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상해 B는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고, 보면 이제 독일 지수도 여기 이제 전고점 저항자리 15,000이네요. 여기까지 이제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이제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무너지느냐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보시면 되고요. 대만도 뭐 마찬가지로 대만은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그래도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약간 옆으로 들어눕고 있는 상황인데 잘 나와주고 있고, 니케이가 지금 굉장히 강해요. 보시는 것처럼 트렌드 라인의 저항을 갖다가 벗겨냈단 말이에요. 굉장히 강하죠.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전고 저항자리 위치가 바로 오늘 고점 정도가 되는데, 요 구간을 뚫어내게 된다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뭐 충분히 뭐 니케이 지수 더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가 쉽지 않은 저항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아시아 증시 중에 니케이가 제일 강한 것 같고, 반도체 지수도 지금 뭐 일단 반등 나오는 흐름이고, 뭐 S&P 500이랑 뭐 흡사하죠. 나스닥이랑 다 비슷합니다. 나스닥 지수가 일단 저항을 돌파를 하고, 보시면 이제 여기 내려올 때 또 저항 자리가 있어요. 요게 12,500포인트 정도 되는 요런 구간인데, 일단 하락 트렌드를 벗겨놨기 때문에, 요러한 하락 트렌드를 벗겨놨기 때문에 올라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역시나 뭐 여기 13,000포인트, 그러니까 이거는 지수기 때문에 선물이랑은 좀 가격 차이가 납니다만, 어쨌든 요 저항 구간까지는 일단 뭐 한 차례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13,000이라는 가격대까지는 요 근방까지, 그러니까 조금은 더 올라올 것 같아요. 여기서 N자 상승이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올라올 것 같고, 지금 현재 저항을 돌파를 하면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한 파동으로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 이후에 조정, 그리고 뭐 어디까지 이게 이렇게 갔다가 올라갈지, 뭐 이렇게 갔다가 뭐 아래를 뚫을지 이거는 모릅니다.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적당한 조정을 주고 이렇게 좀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에 CPI가 발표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물가지수인데 지난달보다 낮게 나온다 하면 두 달 연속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피크를 쳤다라고 해서 제 생각에는 시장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은 저항자리까지는 그래도 올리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올라왔던 상승폭에 대한 되돌림 조정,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고가놀이라고 하는 부분이 결국은 이제 요 구간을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 일단 저항을 돌파하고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죠? 박스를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횡보 기간이 어느 정도까지 계속 이어질지 요거는 뭐 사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뭐 다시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일단은 저점권에서 상승을 한번 잡았기 때문에 조금은 더 올라와 줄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 봅시다. 나스닥 선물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드려 볼게요. 자, 이게 이제 선물 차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시장은 현재 저항을 돌파하고 박스권 흐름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이제 변동성이 크게 이 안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완만하게 어떠한 흐름이냐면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요렇게 이제 내려가는 저점을 지금 계속 낮추고 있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요 트렌드대로 지금 좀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요런 형태로 지금 트렌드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요 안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고점을 돌파하고 가는 시점, 그러니까 이 고점이 되겠죠. 요 고점 구간을 뚫어내게 된다 하면 뭐 시장이 나스닥 선물 기준입니다. 선물 기준으로는 뭐 못해도 뭐 13,200포인트, 150포인트에서 200, 13,300까지가 제가 생각할 때 목표치인데 그 정도 올 것 같아요. 200에서 300 정도. 그리고 여기를 이제 뚫어내는 그림이 된다. 13,500에서 600이죠. 저 구간 제가 계속 이야기 드렸었죠. 내려왔을 때도 12,100포인트 돌파하면 시세가 나올 겁니다 했는데 올라왔고, 이런 저항 구간들을 이제 뚫어내 주면서 어차피 올라가려면 뚫어내야 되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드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온 거에 조정폭 절반까지라고 한다라면 상당히 조정이 더 깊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며칠 더 이런 계속 파동들을 보이면서 증시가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고요.
뭐 일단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제 뇌피셜일 수 있습니다. 아직 뭐 올라가는 모습은 아니니까. 그런데 일단 저점에서는 여기까지는 이제 일단 올라온 거고, 베어마켓 랠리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이 정도로 마무리되면 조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좀 안 좋죠. 근데 이제 이 폭도 11%가 오른 거기 때문에 미국 선물 기준으로 적게 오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하락폭 뭐 대략 한 23%에서 한 11% 반등 나온 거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그 안에서의 조정기를 막고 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여기 또 조정 나왔다가 반등 줬다가 이렇게 움직일지 아니면 쭉 뺐다가 저점을 잡고 올릴지 그거는 뭐 알 수가 없고, 아니면 뭐 흔들다가 다시 그냥 쭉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죠? 경기 뭐 안 좋다, 우려감 이런 거 나오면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어디까지나 이건 하나의 시나리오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일단은 트렌드 라인을 벗겨놨기 때문에 상방으로 방향은 보되 아직은 추세가 상승으로 확실하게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흐름을 지켜볼 필요는 있다. 시장은 뭐 이렇게 보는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투자금에 대한 비중을 갖다가 조절하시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하락장에서는 적게 베팅하고 적게 수익 내고 적게 손실 내고 하면서 상승장이 올 때까지 버텨내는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서 지금은 전환점에 있다, 굉장히 중요한 위치다 라는 부분 요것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단기적으로 이제 이런 저항을 갖다가 좀 돌파하느냐 마느냐 하는 뭐 그런 위치에도 있는데 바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이제 화요일이고 오늘 수요일이죠. 수요일이고 목요일, 금요일 CPI니까 이틀 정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뭐 하나의 포인트로 우리가 또 잡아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될 텐데, 뭐 매일매일 뭐 기사 나오는 거에 따라서 지금 뭐 증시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방향 다 못 잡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말인즉슨 아직은 확실하게 추세가 잡힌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상승과 하락 이 두 개의 이제 곰과 황소가 싸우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시장 상황은 한 요 정도로 마무리 드리고요. 뭐 명쾌한 답은 없지만 일단 제 view는 상방으로 보고 있다. 근데 이 1파 이후에 2파 조정이 어디까지 이어지다가 가느냐, 이제 그게 관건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CPI 지표가 안 좋게 나온다 하면 시장은 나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저점을 깨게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만약에 저 저점을 깨는 시점이 온다 하면 우리나라 증시도 2550을 깨게 될 거예요. 2550이 깨는 시점부터는 우량주들을 분할로 굉장히 조금씩 조금씩 내려갈 때마다 저점으로 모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그렇게 되면 그때 가서 좀 싸고 좋은 종목들 상당히 많을 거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 조금 담아놓는 전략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그 사이에 우리가 뭐 항상 매매하는 것들 있죠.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도 우상향하고 있고 거래량 많이 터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 하면 당연히 매매 대상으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죠? 한창도 제가 5 to 5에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5일선 딱 돌파하고 지금 하루 이틀 3일 4일차죠. 4일차인데 상한가 가버렸습니다. 급등이 나왔어요. 물론 뭐 다 먹지는 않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강한 종목들, 시장의 이슈가 있고 재료가 굉장히 강한 종목들 위주로 해야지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제가 오늘 좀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생각드는 종목이 한창 바이오텍하고 차백신연구소 둘 다 같은 테마예요. 그러니까 원숭이두창 관련 종목인데, 차백신연구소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지금 원숭이두창 중에서는 이 두 종목이 한창 바이오텍하고 차백신연구소하고 두 개가 시세가 비슷해요. 10% 정도 올라 있고, 근데 거래 대금으로 보면 이제 차백신연구소가 훨씬 거래 대금이 크기 때문에 차백신연구소를 일단 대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N자 상승으로 간다. 지금 조정 끝내고 이렇게 올라간다. 뭐 아침에 저도 짧게 매매를 했습니다만은 오늘 생각보다 잘 올라갔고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저항, 저는 이제 저항대에서 팔았는데 저항 구간 위로 이렇게 이제 올렸다. 그러면 5일선을 또 돌파한 그런 그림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전고점 자리들, 요런 자리는 이제 저항이 되겠죠. 저항은 되겠지만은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방향을 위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오늘 종가쯤에 아직 시간이 뭐 남아 있으니까 종가쯤에 뭐 더 올라가 버릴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뭐 대략 한 10,000원이라는 이 저항을 돌파 뭐 살짝 하거나 어쨌든 종가에는 10,000원 이하로 이렇게 싹 내려와 가지고 끝나 있다. 너무 윗꼬리가 길게 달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제 생각엔 차백신 연구소를 공략 대상으로 놓고 볼만하다. 그리고 오늘 아니더라도 내일도 충분히 공략을 해볼 만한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뭐 지금 원숭이두창 재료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창 바이오 같은 경우는 후발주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한데 뭐 같이 움직였어요. 대부분 다 같이 움직이고, 다만 시세가 뻗어준 종목이 있는가 하면 이런 저항자리에 갇혀서 못 올라간 종목도 있는데, 한창 바이오 같은 경우 이제 조정을 이렇게 받다가 올리는 그림이 됐죠. 지금 보시면 2250원 저항자리는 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명확한 저항자리를 뚫어주게 될 때부터는 시세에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후발주지만 일단 저항을 돌파하는 그런 시점에서는 시세를 강하게 뿜을 수 있다. 그리고 대장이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수소 관련 주들이 조금 괜찮게 움직였습니다. 그동안 수소하면 이제 부산주공 거의 뭐 홀로 움직이다시피 이렇게 좀 강하게 움직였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에코바이오가 또 급등이 한 차례 나왔어요. 앞에도 뭐 에코바이오 한번 시세를 이런 식으로는 좀 주긴 했는데, 요게 뭐 12%, 13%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죠? 상한가가 지금 시원하게 나오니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예전에 이제 상한가도 가고 했던 종목이긴 한데, 어쨌든 이제 지금 이 에코바이오도 한 차례 크게 상승했다 조정을 크게 거쳤고 다시 단기적으로는 요 상승 흐름을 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적인 저항을 돌파하는 그런 위치에 놓여 있고, 앞에 이런 매물대 구간이 굉장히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주가가 강하게 뻗어 올린다, 그리고 저항 구간들을 돌파해낸다라고 하면 매매 관점으로 이 종목을 지켜볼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일단 뭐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패턴이 올랐다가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게 이 조정 구간이 딱 정해져 있죠. 요번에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거래도 많이 터지고 조정 별로 안 받고 그냥 쭉쭉 올리는 그림이 가장 베스트 하겠지만은 또 한 차례 쭉 눌렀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관점으로 생각만 해 두시고요. 저라면 뭐 수소 관련주 중에서 공략을 만약 한다라면 부산주공이 이런 저항 구간들을 다 뚫어내는 그런 그림이 나올 때 한번 공략을 해볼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뭐 짧게든 뭐 크게든 뭐 그렇게 공략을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창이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상한가를 갔는데 아까도 이제 뭐 525에도 편입이 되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플라스틱 관련된 이슈로 이렇게 이제 올라갔거든요. 굉장히 강하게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나프타 관련주들이 이런 플라스틱 관련주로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오늘 뭐 나쁘진 않았어요. 장중에 좀 시세를 주는 그런 흐름들도 보이고 했는데 일단 대장은 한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한창이라는 종목, 이 플라스틱 나프타 관련 종목들 이슈가 지속된다 하면 꾸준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폐플라스틱이나 나프타 요거 하나로 묶어서 보시고요. 원숭이두창 보시고, 수소 쪽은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지금 움직임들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들 생각했을 때는 계속 관심은 가지시고 좀 보셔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하잉크는 아니죠. 하잉크는 <laughs> 잘못 들어가 있는 거니까 보시지 마시고, 그리고 여름 관련주 탄산 부족 관련해서 태경 BK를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는데, 뭐 태경비케이 아직도 여전히 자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탄산 부분도 있고 친환경 온실가스 처리 기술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제 뭐 돼지 열병, 염화칼륨 때문에 이제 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드라이아이스 뭐 이런 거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데, 일단 저항을 돌파할 수 있는 구간이고, 아직 뭐 앞에 매물대가 많습니다만은 이렇게 이제 큰 흐름에서의 내리막은 끝내고 방향을 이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또 이렇게 죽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손절이라는 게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일단 최근에 거래량 들어온 흐름들 봐서는 저항 구간을 좀 뚫어내는 그런 그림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관심 가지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거래대금이 뭐 별로 그렇게 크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서는 좀 밀린다. 제가 맨 마지막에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이 코스피 시장 자체가 추세대 하단 자리에서 딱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보면 종목들 저점에 있는 종목들이 돌리려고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들이 꽤나 있어요. 그런 것들 만약 시장이 이렇게 다시 올라서면서 5일선 돌파하게 되면 팍팍팍 올라올 겁니다. 시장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오늘 제가 미증시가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조금 하는 이유는 뭐 그렇게 저는 일단 조정 가능성이 조금 더 한 6대4 정도로 좀 더 클 것 같은데, 그래도 상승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는 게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입니다. 물론 뭐 우리나라 증시가 무슨 상관이냐 할 수 있겠지만 뭐 선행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죠. 그런 거 생각했을 때 뭐 좀 그런 느낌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내려가는 상황에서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도지 형태의 캔들이 시가를 상승해서 만들어진다. 요런 조합이 나오면 일단은 내리막을 멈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일 아침에 시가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내일 아침에 시가가 하락 출발하게 되면 시장은 음봉으로 이 추세 라인을 깨면서 굉장히 좀 밀려 내려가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이 희망일 수도 있겠지만 내일 시가 띄워서 장대 양봉 한 방 나와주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요 지금 단기 트렌드 만들어 놓은 거 요거 지켜가면서 시장 움직여주면 괜찮을 거니까 그렇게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뭐 신재생에너지 섹터도 잘 가고 있고, 뭐 전반적으로 지금 테마가 상당히 좀 분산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테마 종목들 강했던 것들 중에서 대장급들 위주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신규 상장주 청담 글로벌 같은 경우, 그 다음에 광명전기 원전, 지금 오늘 거래대금 상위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노터스는 뭐 개별 이슈죠. 무상증자, 차백신연구소, 원숭이두창, 해림 BNG, 이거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프타 관련주죠. 자, 그래서 신화콘텍, 이것 뭐 C타입 충전 그거 제가 텔레그램 뉴스방에서 올려드렸죠. 뭐 개별 이슈입니다 다. 현대로템은 방산 관련주들이 조금 흐름이 상당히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방산 관련주들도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데, 일단 뭐 시점이 북한이 뭐 쐈다 하면 그때 올라가니까 좀 뒷북치듯이 올라가죠. 그리고 쭉 밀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뭐 핵실험 했다 하면 갭이 팍 떠서 출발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팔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신재생 에너지 쪽은 계속 한번 지켜보시고, 신재생 에너지는 지금 S에너지가 대장이 되어 있는데, SDN이라는 종목이 일단 대장이었었죠. 단기 과열에 들어가서 지금 2거래일째 30분마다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후발주인 S에너지가 지금 대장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성ENG나 동국 SNC 다 저항자리 돌파 위치에 놓여 있어요. 굉장히 흐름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들은 뭐 계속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신재생 에너지 쪽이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진행하는 거라 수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섹터로 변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테마가 답니다. 그죠? 단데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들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지켜보시고요. 나머지 뭐 또 내일 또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있으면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이야기 드리는 종목이나 뭐 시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정보들로 인해서 수익이 나거나 손실이 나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내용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 오늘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